사람을 꿰뚫어보는 일곱 가지 관찰 포인트. 일. 작은 약자에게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라. 상사에게는 공손하고 직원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사람. 진짜 인성은 힘없는 사람 앞에서 드러납니다. 이. 잘못했을 때의 태도를 보라. 실수했을 때 변명하는가? 인정하고 사과하는가? 위기의 순간이 그 사람의 품격을 말해줍니다. 삼. 자기 이익이 걸릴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라. 평소엔 착해 보여도 이익 앞에선 냉정해질 수도 있습니다. 선택의 순간이 그 사람의 우선순위를 보여줍니다. 사. 타인의 성공에 보이는 반응을 관찰하라. 진심으로 박수치는가? 은근히 깎아내리는가? 질투 없는 기쁨은 마음이 건강한 사람의 증거입니다. 오. 작은 약속, 작은 배려를 지키는지를 보라. 별거 아니잖아 하는 사소한 말과 행동이 결국 신뢰의 무게를 결정합니다. 육. 자신보다 약한 사람 앞에서 나오는 언어를 들어라. 말을 어떻게 하느냐가 그 사람의 내면의 질감을 보여줍니다. 말끝이 날카로운 사람은 마음도 날카롭습니다. 칠. 남이 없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라. 감시가 없을 때도 올바른 선택을 하는가? 그게 바로 진짜 인격입니다. 사람을 꿰뚫어 보는 눈은 눈빛이 아니라 태도를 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